어릴 때 원했던 어른이 됐나. Thought I found, oh, she's my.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씨. 왜 이렇게 거지 같아? 오늘 저 퍼스널컬러 다시 진단받으러 와가지고 쌩얼이에요. 오늘 저의 진단을 도와주실 해솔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고등학교 수능 끝나고 받아봤었잖아요. 근데 그때 저는 가을 웜톤인 줄 알고 살았는데 겨쿨이 나왔단 말이죠. 근데 요즘에 웜톤 화장이 잘 어울려서 한번 다시 검사를 해볼게요.
자, 피부 진짜 좋으시다.
네.
여기를 채색을 해볼게요.
아, 오, 에, 우와.
오, 오케이, 오케이.
엄청 커피색이네요. 제 카메라에는 이게 색깔이 안 담기는데.
달씨님의 경우에는 지금 피부 밝기가요, 평균 밝기에 속하시거든요.
네.
붉은기가요, 지금 평균보다 조금 떨어져요.
네.
근데 노란기를 보세요. 노란기가 지금 평균보다 좀 많죠.
겁나 많죠?
그래서 노란기가 조금 더 많은 피부다. 이 수치를 가지고 한번 1차 예측을 해볼 수 있거든요. 달씨님의 경우에는 일단은 피부 밝기상 봤을 때 밝은 톤, 중명톤이 잘 어울릴 수 있어요. 봄이나 여름, 여름 뮤트나 가을 뮤트 나올 확률이 높다. 근데 일단은 1차 예측!
네.
정확도는 한 70%.
아, 네. 근데 이렇게 햇볕에 타고 하면 또 바뀌죠, 이게.
네. 그럼요.
밝기가.
당연히 이제 피부가 얼마나 자외선에 노출됐냐에 따라서 이제 피부의 수치가 당연히 다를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타입이 막 확 바뀌진 않아요.
아, 톤이랑 넘어가요.
이 톤이라는 개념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같은 톤을 가졌다라는 거는 이제 같은 명도, 같은 채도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저희는 조화가 기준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draping 들어가 볼 건데, 명도 단계부터 볼 거예요.
네.
흰색부터 검정색까지 과연 어떤 밝기가 가장 달씨님한테 잘 어울리는지 볼 건데, 자, 일단 흰색은 살짝 이제 이질적인 느낌이 살짝 들어요. 그리고 저희 여기 흰색에서 만약에 뭐가 좀 더 가미가 됐다, 차라리 낫거든요. 뭐가 좀 더 가미된 게. 오호, 회색은 그렇게까지 잘 받지가 않죠. 일단 여기서 더 어두운, 근데 저는 회색은 조금 일단 아쉬워요.
얘가 나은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에요? 아직이에요?
일단은 여기서 이것도 너무 어두운 느낌 들죠? 그냥 아예 확 어두워져 볼게요. 여기서 더 어두워지면 차라리 깔끔해 보이죠?
얘가 훨씬 나아요.
더 어두워져 보면은 블랙도 나쁘진 않은데 솔직히 좀 잘려 보이긴 해요. 차라리 이게 더 훨씬 더 달씨님이랑 이어진 듯한 느낌 나거든요. 일단 얘는 흑백이었고, 저는 이걸 딱 봤을 때 뒤에서 두 번째가 가장 베스트였고, 그 다음에 앞에서 좀 두 번째 정도가 딱 쓰실만 하다.
아, 진짜요?
이번에는 다 밝은 계열이에요. 그런데 이제 앞쪽이 잘 어울리면 쿨, 뒤로 갈수록 이제 웜.
와.
한번 볼 건데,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너무 페인트같이 쎄한 흰색은 조금 아쉬워요. 우유 같은 흰색이랑 두 개를 비교해 볼 건데, 이거랑 이걸 봤을 때 보세요. 이게 훨씬 더 안정감 있게 올라와요. 그러니까 화이트를 쓰시더라도 이런 느낌을 쓰셔야 되지, 너무 깨끗한 막 페인트 같은 흰색보다는 전 이런 화이트가 훨씬 나아요.
음. 진짜요? 이때까지 이런 옷 입었는데?
많이 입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회색까지 가미된 거?
음.
어휴, 안 되겠죠. 회색 살짝 가미돼도 딱딱 텁텁해지죠, 피부가. 저는 일단은 그래도 회색보다는 흰색이 가미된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거.
음.
근데 웜톤일 것 같으세요.
아! 내 세상이 무너지고 있어.
<laughs>
아, 내 옷장.
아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쿨톤 맹신론자였는데.
바로 어두운 거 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달씨님이 어두운 쪽 안에서 스펙트럼이 넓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진짜 어두운 거 들으니까 제 마음이 너무 편해져요.
<laughs>
그리고 차콜에서 블랙. 차라리 이런 차콜 컬러가 훨씬 더 블랙스러울 것 같고, 오히려 이 블랙을 보시잖아요?
진짜요?
조금 갑갑해 보여요. 묘하게.
진짜요?
네. 그래서 만약에 블랙을 쓰신다 그러면은 좀 떨어뜨려서 쓰셔야 돼요.
어?
이제는 너무 가까이 쓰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떨어뜨려서 여기를 좀 많이 노출을 하고 쓰셔야 쓸 수 있지, 이거를 막 목까지 막 이렇게 다 덮는 거 너무 갑갑해 보인다라는 거.
음,
자, 그리고 브라운 진짜 예쁘시다. <laughs> 브라운 진짜 예뻐요.
그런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놀랐어요, 생각보다.
피부가 너무 균일해 보이고요. 그리고 어두운 컬러잖아요. 훨씬 화사해 보여요. 예를 들면은 여기가 이제 흰색이 가미된 아이보리랑 이거 보시면요. 화사는 하거든요. 근데 또렷함이 없어요. 근데 이걸 보시다가 블랙 들어오잖아요.
음,
엄청 또렷해져요.
음,
네이비랑 비교해보면요. 네이비가 이제 비교적으로 좀 차가워 보이는 거죠. 전 차라리 브라운이 훨씬 더 예쁘고, 만약에 푸른 컬러 쓰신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검정색이 더 많이 가미되면서 채도가 떨어진 네이비거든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개를 비교해봤을 때 이게 훨씬 예쁘죠.
제가 나아요. 음,
근데 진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두운 거 안에서 스펙트럼 넓을 것 같다고.
음, 음.
지금 푸른 거는 브라운의 견줄 만큼 되게 예쁘시거든요.
네.
이거랑 브라운 비교했을 때 여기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되게 되게 착하고 따뜻하고 분위기 있는 캠퍼스 언니 같은 느낌이라면 요거는 약간 시크하고 좀 도도한 언니 느낌. 근데 일단 둘 다 특징이 뭐냐면요.
음,
검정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색깔이 한 방울, 두 방울 진짜 톡 들어간 거예요.
음,
그만큼 채도명도 다 떨어진 애들거든요. 이거 두 개 다 좋아요.
음.
달씨님 가을 딥일 것 같아요.
오. 하! 아, 근데 저 사실 예상했어요.
<laughs> 예상했어요?
제가 갑자기 퍼스널 컬러를 받아야겠다 생각한 이유도, 나 가을 딥인 것 같은데.
메이크업 막 해보고 이러니까?
응.
응. 이번에는 이제 밝은 회색이 섞인 애들이거든요. 근데 달씨님 핑크 좀 잘 봐주신다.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고, 자, 이거랑 밝은 회색 섞인 따뜻한 핑크랑 노랑을 비교해드리잖아요.
그래요? 안 돼요. <laughs>
핑크가 훨씬 낫죠. 진짜 핑크 너무 좋고요. 자, 일단 노랑은 패스할게요. 우리 이번에는 괜찮죠?
네, 그냥 얘 괜찮은 것 같아요.
왠지 아세요? 핑크라서요.
자, 그리고 일단 얘네 둘은 제가 다 뽑고, 그리고 이걸 보시면요, 이게 이제 푸르스름한 여름 뮤트 컬러예요.
음, 좀 아닌 것, 네.
그랬더니 어떤 느낌이냐면요, 약간 수영 한 3시간 하고 올라오신 느낌.
맞아요.
너무 창백해 보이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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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그리고 이번에도 한번 파란 계열을 보면은, 자, 이렇게 푸른 거에 회색 섞인 게 이제 가장 안 받고, 그다음에 여기서 흰색 섞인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딱 뜨는 느낌이 들죠.
음. 얘는 안 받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늘색을 쓰실 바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검정색이 더 가미돼야 돼요. 이걸 보시면 어두워질수록 훨씬 더 이제 달씨님한테 붙는다라는 느낌이 들고,
음. 아직 우리 오렌지 안 해봤죠?
네,
오렌지는 안 맞을 것 같아요.
그건 안 봐도 안 맞을 것 같아요. 이번에 한번 카키 계열을 볼 건데, 이게 이제 카키에 회색이 가미된 거예요. 되게 밋밋하죠. 그러니까 오, 이게 이제 가을 컬러거든요. 근데 왜 안 예쁘죠? 왜냐면 이게 이제 노란색이 되게 많이 가미된 컬러예요. 근데 우리 가을에도 완연한 가을이 있고요, 끝가을이 있어요.
음,
이게 완연한 가을, 끝가을은요 블랙이 더 많이 섞여서 채도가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훨씬 낫죠.
음,
그러니까 노란기가 너무 많이 가미된 것보다는 검정색이 가미된 게 훨씬 중요한 스타일이에요. 달씨님은.
음,
자, 이게 이제 겨울 다크 컬러예요. 근데 어떠세요? 좀 푸르르지 않아요? 검정색도 너무 부족하고 너무 푸르스름해요.
음.
여기서 이걸 보시면요, 훨씬 깨끗하게 났죠.
얘가 나아요.
가을이에요. 끝가을. 가을 스타일이에요. <laughs>
아, 뭔가 내가, 그러니까 제가 예상을 하고 왔는데도, 근데도 충격적이에요.
네. <laughs>
뭔가 가슴이 허해요. 겨울로 살아왔던 내 자아를 보내줘야 되는 거죠.
이제 2년밖에 안 사셨잖아요.
아, 그거 맞긴 해. <laughs> 빨리 와서 다행이다.
굉장히 추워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 회색 가미된 것도 마찬가지로 회색이 제일 안 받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어두운, 여기 채도 높은 이게 겨울 브라이트 컬러인데 채도 높은 걸 쓰는 게 아니라 검정색이 더 이제 많이 가미가 돼야겠죠.
음, 아닌 것 같아요. 겨울 브라이트. 음,
그래서 차라리 이런 게 더 낫지.
오, 오, 오.
이거 보시면은 시선이 완전 선으로 떨어지잖아요.
네.
차라리 검정 많이 가면 이게 훨씬 더 낫죠.
음,
근데 진짜 어두운 거 안에서는 스펙트럼 진짜 넓어요.
넓어요? 제가 한번 봐도 돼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저한테 잘 어울리는 거?
그럼, 한번 맞춰보실래요?
일단 얘도 아닌 거, 얘도 아닌 것 같고 얘나 얘네 두 개?
잘 보신 것 같은데요?
진짜요?
지금 제 예측도 그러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이거 보시면은 푸르스름하죠. 이게 이제 겨울 브라이트 컬러.
음,
그리고 이게 겨울 다크 컬러. 근데 이번에는 아니요, 너무 푸르스름해요.
얘 괜찮죠? 얘보다는 그래요?
그것보다도 검정색이 훨씬 많이 가미돼야 돼요. 얘가 더 달씨님한테 안정적으로 붙지?
음,
이거 보시면 시선이 확 채도가 엄청 높게 느껴지죠.
음,
그다음에 이게 여름 뮤트 컬러. 그리고 여기서 자, 이제 채도 높은 봄 브라이트 컬러 진짜 밀어내죠.
음,
그리고 이게 이제 가을 컬러인데요.
얘가 낫다.
그 중에 나와요. 근데 얘보다 뒤에 게 더 예쁠 거예요. 왜냐면 얘가 이제 완연한 가을, 노란기 되게 잘 받는 가을 컬러고, 제가 이제 끝가을 컬러 보여드릴게요.
노란 키가 많이 들어가서.
이거 차라리 얘가 더 낫죠.
음,
달씨님이 예상하신 대로 얘가 이제 가장 낫다라는 거.
음.
아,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노랑색.
<laughs>
<laughs> 자, 채도가 엄청 높죠. 여기서 이제 따뜻한 노랑, 그리고 여기서 이제 흰색을 가미한 채도를 딱 채도 떨어진 걸 딱 보시면 차라리 봄 컬러가 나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노랑 계열은 다 약간 굳이?
음, 그쵸. 저도.
네, 노랑 쓰실 바에는 핑크가 훨씬 예쁘세요.
신기하네. 그러니까 웜인데도 핑크가 나은 그런 게 있어요.
우리가 뭔가 핑크하면 무조건 쿨일 것 같잖아요.
쿨이라 생각하는데, 네.
근데 핑크 안에도 따뜻한 핑크가 있고 차가운 핑크가 있고 이런 식으로 다 달라요.
음, 음,
이제 worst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제 worst는 여름 타입인데요.
뭐, 아, 네.
보시면은 달씨님의 경우에 이제 어둡고 따뜻한 게 잘 어울리는데 여름이 아무래도 푸르르고 또 이제 회색이 가미되기도 하니까 이제 가장 worst죠.
차고 밝고.
그러니까 오히려 달씨님은 블랙이 많이 가미된 거 있잖아요.
네.
무조건 블랙 많이 가미되면 달씨님 컬러라고 생각하면 돼요. 봄 파스텔 컬러들 중에서도 되게 극히 일부 쓸 수 있을 것 같고, 보시면 차라리 겨울 컬러 좀 같이 쓰는 게 훨씬 좋을 스타일이거든요, 달씨님은.
음, 음,
그래서 이런 애들 다 그냥 빠르게 패스할게요. 그냥 색종이가 다름없죠. 겨울 다크, 겨울 브라이트 같이 볼 건데, 자, 이제 겨울 브라이트 이런 채도 높은 컬러도 이제 밀어내죠.
브라이트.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오, 보라색도 쓰실 거면 아까 제가 보여드린 대로 검정색 훨씬 더 많이 가미돼야 되고요. 겨울은 아닌 걸로. <laughs> 차라리 겨울 다크를 좀 같이 쓸 수 있는 가을 딥이신 거지 겨울 브라이트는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브라운 계열 옷을 고르시더라도 일단은 다 예뻐요, 브라운 계열. 근데 한번 보시면 얘가 이제 제가 보여드릴 브라운 중에 가장 밝은 편.
흰색이.
그리고 여기서 이게 아주 안정적이죠. 그리고 여기서 검정색 더 가미돼요? 훨씬 또렷해지죠. 이런 느낌으로 저는 세 개 다 예쁘긴 한데 검정색이 더 많이 가미될수록 달씨님한테 훨씬 더 안정적이다 라는 거.
음, 음. 웜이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그네.
저희가 worst, best, basic 이렇게 뽑거든요. 여기가 이제 베이직, 좀 더 상황에 맞춰서 쓰실 수 있는 컬러들이요. 그러면 이제 worst부터 보여드리면, worst의 경우에는 일단은 푸르스름한 애들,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렇게 회색이 가미되고 채도 높은 애들이 이제 가장 worst고요.
음.
그리고 이제 베스트를 보시면, 자, 이제 검정색을 기반으로요.
아, 근데 진짜 worst다.
따뜻한 컬러가 진짜 한두 방울 아주 살짝, 그다음에 푸른 거 아주 살짝 이렇게 들어갔을 때 가장 예뻐요. 근데 확실히 따뜻한 컬러가 훨씬 더 잘 받으시고, 근데 이제 비교적 겨울 컬러 중에서 가장 푸른 퍼플이 이제 베이직으로 분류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아무래도 제가 뽑아드린 컬러들이 전반적으로 다 어둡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밝은 컬러 쓰실 때는 차라리 봄 파스텔 컬러들 중에서 좀 스킨 톤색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류. 그 다음에 핑크가 은근 잘 받아요. 근데 이걸 보시다가 다시 이제 베스트를 보시잖아요. 확실히 또렷해요. 그래서 이제 달씨님은 끝가을로 판명이 났다.
라는 거.
아, 지금 되게 기분이 이상해요.
<laughs>
진짜로.
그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꺼내주세요.
네. 베이스를 되게 열심히 안 하는 편. 잠깐만, 설마 내가 파우치를 안 들고 왔나? 미쳤네.
안 돼.
아, 근데 파우치 말고 다른 게 많아요.
아, 네. <laughs> 이거 가을 컬러잖아요.
맞아, 안 썼는데 혹시나 제가 가을일까봐.
응. 이것도 사실 가을 컬러예요.
그쵸?
네. 아까 우리 채색한 부위에 여기 이렇게 테스트를.
오.
파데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쓰셔야 돼요. 내 얼굴에서 티가 나지 않아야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뭔가 화사하게 하려면은 파운데이션 되게 밝히거든요. 근데 화사함은 이제 색조로 주는 거고, 이제 파운데이션 역할은 그냥 내 피부를 균일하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에요.
진짜요?
오, 이것도 장난 아니죠?
근데 저는 궁금했던 게 막 제가 노란기가 많으니까 약간 보색, 막 예전에 그런 거 유행했어.
반대로 이제 쿨 컬러 써야 될 것 같았죠.
초록색 톤업 크림, 핑크색, 보라색.
맞아요. 그러니까 말이 저희는 그런 방법을 추천드리진 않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그러면 이제 색조가 달라지잖아요.
음,
왜냐면은 딱 피부톤을 맞춘 다음에 가을 컬러 색조를 써야 딱 예쁜데 갑자기 피부톤을 완전 바꿔버리고 가을 컬러 쓰면 당연히 가을 색조들이 안 예쁘겠죠.
음. 제가 디자인과거든요.
네.
그래서 디자인 수업을 들으면 교수님 하신 말이 너네 눈엔 이게 다 똑같은 뭐 노랑으로 보이겠지만 이게 노란색 이름이 다 따로 있다. 그리고 니네가 이거를 눈으로 그 차이를 구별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 훈련하면 따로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발달되신 것 같아요. 색깔을.
그거 이제 직업을 갖기 위해서 훈련을 하죠, 저희도.
그러니까. 어.
이게 새로 사신 그 폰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근데 벌써 다 깨졌습니다.
진짜요?
진짜 많이 보셨군요.
네.
뿌듯해요.
그러면 이제 네, 얼굴에 한번 반 발라주세요.
이게 제 색깔이에요?
딱 바르고 나서 다들 이거 어디 거냐고.
그네요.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충격적인데요? 근데 오렌지가 이렇게나 많아요? 저 오렌지 안 어울린다고 하셨잖아요.
이게 외색이 이런 거고요.
네.
실발색은 안 그럴 거예요.
오, 저, 네.
이건 일단 립밤이에요. 그래서 사실 제형이 막 엄청 두껍진 않거든요.
음,
달씨님은 이제 좀 데일리한 거 좋아하시면 사실 립밤 같은 거 그냥 편하게 들고 다니면 좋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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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입술에 푸른기가 딱 가려지는데요. 가을 컬러 들어오니까?
그런가요?
응.
신기해. 내가 고딩 때 쓰던 컬러인데.
고딩 때 오히려 가을이라고 생각해서. 응.
아, 진짜 웜 컬러로 가는구나, 내가.
저희가 찾은 최고의 조합이거든요.
요거 두 개. 페리페라, 도토리.
15를 먼저 깔고 그 다음에 이제 14를 이너로 이렇게 해주는 게 아주 좋아요. 너무 예뻐요.
괜찮나요?
네, 이거 한번 거울로 또 들어서 보세요.
음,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최근에 출시한 이 저희 거를 이제 발라볼 건데요.
음. 써보고 싶었어요.
진짜요?
스토리에 많이 올라오잖아요.
진짜네. 와, 이게 이렇게 나오네요. 와.
재질도 되게 시원하니 괜찮죠?
맞죠? 이거 시원하죠, 바르면?
네, 네, 네.
맞죠? 아, 저는 이거 너무 많이 닦아서 그래.
아니에요. <laughs> 약간 이게 멘톨 기능 들어가 있어서 살짝 플럼핑도 되거든요.
좋아요. 이게 제 팔레트인가요, 설마?
네. 먼저 저희가 만든 컬러 안에서 1, 2번을 먼저 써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포인트 주고 싶으면 이제 3번을 같이 쓰시면 되거든요. 자, 거울 보세요. 너무 예쁘죠? 완전 가을이에요. 이 어두운 게 하나도 안 어두워요. 달씨님 피부에 올라가면. 그럼 이제 섀도우도 이제 발라볼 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 요즘 가을딥 분들께 제일 추천드리는 게 이 홀리카 이거 최근에 나온 이 섀도우거든요.
네. 오, 와.
근데 실제 재밌는 게 이게 sandalwood 향이 나요.
아, 진짜요?
섀도우에서 한번 맡아보실래요?
우와. 어, 나요, 나요, 나요.
그쵸?
우와.
그래서 이거 ENFP요.
혹시 MBTI가? 저도요!
<laughs> 봤어요.
너무 좋아요. 1, 2, 3, 4 이렇게요.
네. 얘만 조금 조심해서 쓰시면 돼요. 이거. 이게 자칫하면은 빨갛게 올라올 수 있어요.
얘만 썼는데.
<laughs>
지금 제가 얘를 제일 많이 썼는데 얘를 피하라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4개?
그리고 끝에까지. 그리고 맨 앞도 조금 조심해서. 한번 떠주시고 이게 그냥 딱 눈가정리 한번 싹 한 느낌. 이거 잘 쓰셨겠다 진짜. washed로.
이거요?
네.
맞아요.
잘 쓰셨겠다.
맞아요.
알고 계셨네.
약간 감으로.
<laughs> 알고 계셨네.
근데 저도 뭐라 해야지? 약간 영상을 오래 하다 보니까 색감을 좀 아는 것 같아요.
이제 보이죠? 응. 응.
직감적으로.
응.
그러면은 이거 두 개 중에 사야 된다면은.
이거 두 개 중에 사야 된다면요?
네.
저는 이거요. 왜냐면 어차피 이거 있으니까 이거 사서 같이 믹스해서 쓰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시고, 자, 이제 꽃무늬 패턴부터 보는데요.
<laughs>
맞아요. 좀 아쉽죠? 되게 밋밋하죠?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두운 바탕 들어오니까 차라리 나아요. 근데 아직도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밝은 바탕의 큰 사이즈 보면은 차라리 사이즈 커지니까 훨씬 낫거든요. 어두운 바탕이 훨씬 나아요.
오, 진짜다.
근데 꽃무늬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신다.
진짜요?
그래서 역시 호피무늬를 소화하셨나?
맞아요. 저 호피를 잠깐만 아신다고요?
<laughs>
제가 호피무늬 입는 걸?
네! 저 구독자 인증인가요, 지금?
진짜 인증 저. 너무 감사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체크 패턴을 볼 건데 역시나 이렇게 작은 사이즈 되게 이제 밋밋해 보이고 이게 체크처럼 안 느껴져요, 달씨님한테.
맞아요.
달씨님은 확실히 사이즈가 더 커져야 되는데 이것보다 더 큰 게 더 잘 어울릴 거예요. 체크 쓰실 때도 보시면 사이즈가 더 커져야 돼요, 진짜. 확실히 지금까지 본 세 개 중에서는 제일 큰 게 낫고요.
그러네.
아니, 지금 너무 신기해가지고 계속 카메라를 보게 돼요, 진짜로.
보게 돼요? 이제 액세서리 천을 보는데요. 이게 이제 24K 골드예요.
네. <laughs>
일단은 컬러 그 명도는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아쉬운 점은 뭐냐면 광이 돌아서 무광이었으면 훨씬 예뻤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밝은 14K 들어오면요.
음.
차라리 로즈 골드 훨씬 은은하니 괜찮죠. 브론즈 너무 어둡죠. 그리고 실버. 자, 실버도 사실은 조금 흰천 되는 것처럼 좀 뜨는 느낌 들고, 만약에 실버 계열을 쓰신다 그럼 차라리 크롬 실버가 훨씬 나아요.
진짜요?
로즈 골드가 훨씬 붙는 느낌 들거든요. 지금 딱 이렇게 봤을 때 완전 실버보다 제가 이제 얼굴 가까이에는 그래도 좀 더 골드 계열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로즈 골드랑 또 이제 무광 골드를 한번 더 비교해보면 저 무광 골드요.
음.
<laughs> 잘 안 보이죠? 너무 얇아서.
제가 귀가 뒤에 있어요.
약간 뒤로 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목걸이를 한다 쳐도 약간 이렇게 로즈 골드보다 이렇게 광이 안 나는 무광 골드가 훨씬 더 잘 스킨에 딱 붙는 느낌 들고.
음.
그리고 달씨님은 은근 사이즈가 있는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미니멀한 것보다는 사이즈가 좀 있어야 되고.
그쵸? 볼드한 거?
자, 그리고 이제 헤어 컬러를 한번 볼 건데 달씨님 머리 생각보다 밝으시다. 제 예상보다.
그쵸, 그쵸.
달씨님이 만약에 머리가 이렇게 새까맸어. 그러면은 진짜 갑갑해 보이죠. 애기 같고 지금 딱 보니까 너무 뭔가 가발을 씌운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명도를 조금씩 밝혀볼게요.
음.
훨씬 이제 점점 부드러워져요. 그러면서 이어진 듯한 느낌이 나거든요.
음.
전 차라리 7에서 9레벨 요 정도 레벨의 헤어 컬러가 가장 잘 어울리시고 초코 브라운 같은 거 염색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달씨님 네일 많이 하시죠?
네.
이렇게 너무 쎄한 화이트는 아쉽고 비교적으로 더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게 이런 아이보리 컬러.
아이보리 해야겠다.
카키 같은 계열도 너무 잘 어울리시거든요.
아, 진짜요?
이게 안 과해 보여요, 달씨님한테는. 확실히 어두운 게 진짜 훨씬 또렷해 보이긴 하거든요.
음.
자, 핑크, 코랄, 핑크. 핑크가 훨씬 예쁘죠?
핑크가 나네요. 왜 그래요?
달씨님 스펙트럼이 핑크가 더 예뻤잖아요, 베이직에서.
얘가 베스트인 거죠?
네, 거기가 베스트. 핑크가 완전 베스트.
음.
Good! 그러면은 이제 나가서 향수 해볼게요.
너무 좋아요. 저 향수 너무 좋아요? 오, 우와.
이쪽으로 와주세요. 저 이제 향수죠.
이렇게 많다. 이게 다 얼마죠 도대체?
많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를 핸드크림 되게 잘 쓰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 가을향이에요?
가을 유채향이에요. 네. 그러니까 되게 가을스러운 향들을 되게 잘 쓰고 계신 것 같아요, 달씨님이.
진짜요?
네.
약간 제가 중성적인 향을 좋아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한번 집시업도 맡아볼게요.
네. 오.
맡아보시면 이게 첫 향은 조금 이제 물냄새가 같이 나거든요.
좋다.
근데 이제 이게 딱 몸에 착향되면은 훨씬 이제 우디해져요. 그래서 완전 가을 딥분들 되게 잘 어울리는 향이고 이 향 되게 좋죠.
너무 좋아요.
그리고 달슬님 실제 이미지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짚시 워터 이 향이.
진짜요?
네.
예.
논픽션? 아, 르라보?
르라보.
르라보도 다 추천드려요.
진짜요?
르라보도 일단 향 자체가 다 묵직하고 우디 계열도 되게 많고. 혹시 로즈 31 맡아보셨어요? 중성적인 거 좋아한다 하셨잖아요. 저 이거 진짜 이거 뿌린 남성분 보고 기절할 뻔했어요.
맞아요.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laughs> 완전 야생장미가 이제 마른 느낌?
이렇게가 저한테 잘 어울리는 거고.
여기가 이제 겨울향, 가을향, 그리고 이렇게가 이제 봄향.
그 향 쓰여져 있잖아요. 뭐 우디한 향, 스파이시한 향, 시트러스 이런 거 중에 저한테 어울리는 단어들이 뭐가 있을까요?
우디가 제일 잘 어울리고 그 다음이 스파이시. 그리고 반대. 첫향 진짜 좋죠.
네. 아, 누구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뿌렸던 것 같은데.
어?
누군가. 아, 이거 사야겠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laughs> 네.
<laughs> 오늘 컨설팅 과정은 이제 여기까지고 제가 오늘 했던 내용들은 이제 정리해가지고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메일 읽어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생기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여쭤보시면.
네, 네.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날씨는 이제 가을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
조심히 가세요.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I nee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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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eed me too. 끝은 신기루.